식당 어머님이 자꾸 아이스, 아침에 아이스 커피를 혼자 타주더라고요. 어, 어 저거 특혜 아닌가?
그럼 이제부터 밥 없어.
그러니까
야, 니네도 열 번 잘하고 한 번 실수하면 욕 먹잖아.
네.
그럼 나는 아예 실수를 하면 안 돼.
아, 선, 선배님들 말이 맞습니다.
감독님의 현역 선수 시절 별명은 무엇일까요?
시리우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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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안정환 선수를 모욕한 거야, 지금?
네, 오늘 선수들의 수다는 신입선수 특집입니다. 박수 주세요! 네, 오늘은 신입선수 특집답게 자기소개를 하는 위주로 한번 내용을 구성해 봤는데요. 저희가 사전에 우리 선수분들께 직접 프로필을 써달라고 부탁드렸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지금 이제 선수가 직접 프로필을 보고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류원우입니다. 어, 엠비티아이는 아직 잘 몰라가지고 <laughs> 그냥 혈액형은 A형입니다. 그리고 닮고 싶은 선수는 제가 좋아하는 우리 뚱뚱이 웅재 형을 제일 좋아하고요. 그 형이 안정감 있는 스타일이어서 되게 어, 좋아했고, 그리고 제 인생의 좌우명은 타고나는 것은 노력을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해서 어, 노력만큼 좋은 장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이창훈이라고요. 가장 닮고 싶은 선수는 이제 뮌헨에 뛰고 있는 해리케인 선수로 제가 네. 그리고 인생 좌우명은 어, 바르게 살자고, 항상 바르게 살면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윤재석이고요. 그리고 저희 좌우명은 마음을 비우고 욕심을 버리자로 뽑았습니다. 그 손음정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계속 기억에 남아가지고 이걸 뽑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원철이고요. 나이는 서른이고 인생의 좌우명은 일체유심조라고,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따라 달렸다, 약간 이런 좌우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순혁이고요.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 다섯 글자로는 저는 헤딩 몬스터. 저는 헤딩은 자신 있어서, 그리고 인생의 좌우명은 후회 없이 살자. 또 제 좌우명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콘텐츠에서 후회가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서로 뭐 물어뜯어야 될 것 같아요. 물어뜯고 네, 후회 없이 하려면. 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선수분들에게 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류 첫날 전남 드래곤즈의 분위기는 어땠나요?
어, 저는 원래 있던 팀이었고 뭐 십 년 만에 돌아오긴 했지만 어, 뭐 어색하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정말 편안하게 적응을 빨리 했던 것 같습니다.
좀 잘해주신 분이 따로 있을까요?
다 웬만큼 알고 있는 선수들이고 직원분들도 다 알고 있어가지고 뭐
식당 어머님이 자꾸 아이스, 아침에 아이스 커피를 혼자 타주더라고요. 어, 어 저거 특혜 아닌가?
아, 근데 좀 많이 부럽긴 해요.
아, 너도 먹잖아 지금.
아니, 근데 한 잔밖에 안 먹어가지고.
어, 저는 이제 팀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적응하기가 쉽지 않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제 형들도 그렇고 후배들도 좋으셔가지고 금방 적응했고 또 팀도 순위가 이 위에 있어가지고 제가 여태까지 있었던 팀 분위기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거의 한 칠 년 만에 다시 돌아왔는데 오 층에서 삼 층으로 내려오니까 너무 낮아져가지고 올라가기 너무 편해서 좋았고요. 또 아는 선수들도 있어가지고 또 잘 챙겨주셔가지고 적응은 편했던 것 같습니다.
조금 어려웠어요. 좀 케이 쓰리에서 아무래도 왔다 보니까 그런 분위기나 환경 이런 게 너무 달라가지고 원우 형 오신 다음부터 저 원우 형이 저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좀 더 많이 편해졌던 것 같아요.
좋아, 좋은 얘기다.
제가 하나 드렸어요.
좋은 얘기, 좋은 얘기야, 좋은 얘기, 좋은 얘기.
많이.
제가 편집해도 돼요. <laughs> 제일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저는 이제 또 밥 없어.
전남드래곤즈의 클럽하우스 생활은 잘 맞으신지,
저는 저 클럽하우스가 완공될 때부터 들어가서 살아가지고 또 지금 쓰던 방이 신인 때 쓰던 방 그대로 또 받아가지고.
너무 산증인이야 이거.
축구 환경적으로 이제 선수들이 축구에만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 있어서 한 시즌 축구에 집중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끔은 또 좀 놀고 싶으실 것 같은데.
가끔은 놀고 싶기도 한데 주말 경기 때 이기고 감독님께서 이제 휴식을 주셨을 때 그때 또 재밌게 놀고 다시 한 주 준비하고 하면.
노는 게 아니지, 감독님 휴식이라 했잖아.
놀다 다쳤네. 와, 우리는 다 쉬고 왔는데 너는 놀다 왔네.
아니, 전, 아니, 전 아니, 전 아닙니다. 말을 아껴야겠다.
어, 저는 그 <laughs> 처음에 물어봤을 때 일 인실 쓴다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설렜거든요. 어, 일 인실 출세했다 이러면서 들어서 일 인실 썼는데 진짜 좋았는데 이게 여기 환경을 모르다 보니까 막 물어봐야 되는데 주변에 막 사람 없고 방에만 저거 있다 보니까 어, 지금 나가야 되나? 아닌가? 좀 이따 나가도 되나? 막 이런 <laughs> 계속 고민하면서 막 긴장하면서 살았는데 나가는 소리 이제 들리면 어? 지금인가? 하면서 쓱 나가고. <laughs>
저는 저희 그, 그 클럽하우스가 조금 뒤쪽에서 차, 저기 뒤에 수풀도 많고 산도 많잖아요. 저는 일 인실이 아니라 저희 한 거의 벌레들이랑 살거든요. <laughs> 거의, 아니, 거의, 아니 뭐 이해는 해요. 뒤에 산 많고 하고 이해는 하는데 자기 전에 항상 벌레를 잡고 자요. 어제도 한 두 마리 잡고 잤거든요. 큰 걸. 그래가지고 그래서 뭐 일 인실은 아닌 것 같다 느낌이. 네.
경기 중 선수들에게 보내는 제스처가 크고 사인도 많으신 편인데 팀원들에게 하는 말은 주로 무슨 내용인지.
어, 감독님이 골키퍼하고 선수들하고 같이 빌드업을 이렇게 하는 걸 원하셔서 수비 위치를 잡아주려고 이렇게 두어, 들어와라, 땡겨라 이렇게 위치를 많이 잡으라고 얘기해 주는데,
또 그 방송 불가인 비속어 제스처도
그 중에 한 구십 퍼센트가 욕이에요.
지금 막 수비수들 못 막으면 막 다집합 뭐 그런 것도 있나요?
아, 그런 건 없죠. 요즘에 그러면 엠지들한테 혼나요.
대전에서 골키퍼로 활동 중인 형 이창근 선수와 정말 닮은 외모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근데 그 질문 하지 말아달라.
그러니까 그 싫은 거에 대한 그 의견을 좀 말해주시면 좀.
아, 아 싫은?
그 지가 형보다 잘생겼다 뭐 얘기하겠죠.
그것도 맞고요. 아, 일단 제가 이 얘기를 하면 대전 팬분들께서 욕.
어느 포지션이 멘탈이 가장 힘들까?
아, 어?
멘탈?
약간 서로에 대한 어필들을 하는 거지.
바로 가시죠.
일단 원우 형은 빠지고요. 아, 원우 형은
와, 진짜 뭘 모르네. 야, 골키퍼가 멘탈이 제일 좋아야 돼.
저는 다시 태어나면 골키퍼를 하려고요. 공격수는 기회가 많이 안 오잖아요. 그 기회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멘탈적으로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근데 너는 열 번 실수해도 한 골 넣으면 영웅이잖아.
하나만 넣으면.
근데 우린 아, 우리가 우리가 아니지 형. 아, 우리 우리 우리를 해도 돼요?
우리지, 우리지. 어, 너, 넌 수비수야.
어, 우리 수비.
어.
<laughs> 그러니까
야, 니네도 열 번 잘하고 한 번 실수하면 욕 먹잖아.
네.
그럼 나는 아예 실수를 하면 안 돼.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럼 누가 제일 부담이 큰 거야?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래도 눈 외고.
<laughs> 너 왜래요? 뭔 소리 하는 거야?
골키퍼는 실수하면 안 돼요.
<laughs> 니네는 뺏기면 내가 했는데 나는 뺏기면 골대가 기다려.
아니 근데 형은 어쩔 수 없이 먹는 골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수비수들한테는 어쩔 수 어쩔 수 없는 게 거의 없어요.
어쩔 수 없는 건 없어.
중거리 슈팅을 당해도 왜 안 나갔어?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야, 그야, 그 영수쌤이랑 얘기해봐.
아, 아, 무슨 소리예요? 영생이 아닌 게 아니고.
그러니까 골 먹었을 때 한번 마음을 좀 표현해 주시면.
얘네는 실점을 하면 두 골 먹든 세 골 먹든 얘네 기록으로 안 남잖아. 우리는 기록까지 다 올라가.
저 형 나중에 커리어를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 그게 멘탈적으로.
아니, 공격수로서 약간 그 패스할까, 슛 때릴까 약간 이런 고민을 조금.
그건 행복, 행복한 고민이죠. 행복한 고민이죠.
아, 선, 선배님들 말이 맞습니다.
그럼. 아니, 중앙수비가 제일 힘든 것 같긴 해. 정신적인 멘탈로 치면.
결론은 이제 수비수가 가장 조금
수비수, 수비. 아니, 다, 다 힘든데, 다 힘든데,
아, 다 힘들죠. 다 힘든데.
그래도
직접적인 거는 수비수들이랑 골키퍼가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아 진짜 그러면은 이게 약간 좀 눈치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네, 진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한 거야? 근데 제가 적는 거 옆에서 원행이 볼 것 같은데.
아, 숨겨서 숨겨서 저거 창훈아.
감독님 쓰는 사람 있, 있다 또. 감독님 제일 힘들다고.
아, 감독님 포함시킬까요?
감독님 포함시켜 다 감독님 쓰죠.
다
아, 무기명이기 때문에 힘드니까 좀 그 일 등한 사람한테는 밥을 주고 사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오케이.
네. 첫 번째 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의외의 나왔어요. 팬분들, 팬분들이 가장 멘탈적으로 아,
그죠.
아, 저거 쓰면 안 돼요?
그게 맞죠.
어,
저거 쓰면 안 돼요? 제가 쓴 거긴 한데.
아 <laughs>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신다고요?
쓰면 안 돼요? 아.
팬분들 너 썼어?
어, 두 표 나오겠네요? <laughs>
나도 팬분들 썼는데. 쟤 나랑 겹치네.
네, 다음 분은 수비수. 네. 어, 한글로 적었습니다.
수비수. 네, 수비수.
음.
뚝실게 나왔어요.
지케? 지케.
지케이.
그건 버려, 버려주세요. 네.
고맙다. 나 팬분들 썼는데.
자, 마지막 거거든요. 오! 지케이 나왔습니다.
어, 아까 원희 형 두 장 가져가서 두 장 받았던데?
나 팬분들밖에 안 썼어.
오, 진짜 진짜.
어, 근데 팬분들 제가 쓴 건데 왜 안 나오지? 아까 형, 순혁이 팬분들 쓰신다고 하죠.
넌 썼어.
어, 아, 나도 썼는데. 그럼 내 세 장 나와야 되는데.
누가 쓴 거야?
아, 이거 마피아 게임인가요?
<laughs>
이렇게 선수분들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으니까 이제는 반대로 선수분들이 전남 드래곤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퀴즈를 한번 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잘 아실까요? 전남 드래곤즈에 대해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전남 드래곤즈 창단 연...
저요.
아.
네, 빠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와.
창단 연도 날짜는?
여기 적, 여기 적혀 있어요.
네?
여기 비밀번호에 적혀 있네.
아, 너 이거 몰랐어, 몰랐어.
아니, 아니.
아, 이런 행운의 가게가 또.
몇 월 며칠? 몇 월 며칠?
네? 여덟 며칠.
구십사 년.
음.
어?
음.
음. 십이월 십육일.
땡.
어, 맞아.
맞을걸, 맞을걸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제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비슷하더라고요.
오.
공부하고 왔구나.
이거는 진짜 쉬울 수 있습니다. 자, 전남 드래곤즈의 생활관 이름은 무엇일까요?
백, 백운생활관 이동.
아, 내비를 많이 좀 찍으셨나요?
저 여기서 살았다니까요. 지금 한 이십 년 됐다니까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저 기둥 하나가 원효 거예요. 네.
이거 쉬울 수 있거든요. 전남 드래곤즈의 서포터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 이거 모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에이, 이건 다, 다.
아, 원철이 형 하시죠.
미르.
자, 그렇다면 미르의 슬로건은 무엇일까요?
미친 듯이 그거 아니에요?
네, 저, 정확히 말씀해 주세요.
아.
삼, 이,
미친 듯이 뛰어라?
아, 아닙니다. 네.
죽을 듯이 뛰어라.
그, 네, 가사에 있는 건 맞아요.
오?
네.
재석.
네.
미르가 항상 함께 할게.
아, 정답!
아.
전남 드래곤즈 공식 인스타그램 아시죠?
네.
그곳에 현재 팔로우 수는 몇일까요? 천 단위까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아스날이 나가고 나서 좀 빠져가지고. <laughs> 정답!
네.
사만 이천.
아닙니다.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 정답 육만 팔천.
업입니다.
정답. 칠만 사천.
다음이거든요?
오?
칠만 천?
업입니다!
정답! <laughs> 칠만 이천.
아,
아이씨.
자, 감독님의 현역 선수 시절 별명은 무엇일까요?
어?
어?
네.
들어본 것 같은데?
자, 힌트는 네, 네 글자 맞습니다.
네 글자죠.
좀 특이한 헤어스타일에서 나온 별명이거든요.
시리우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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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시겠어요?
그 안정환 선, 너 안정환 선수를 모욕한 거야 지금?
힌트 또 드리자면은 채소.
배추도사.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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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맞춰가지고 이거.
맞아요?
진짜요? 맞아요.
어, 진짜요?
어, 나 순간적으로 옆에서 무도 살라 그랬는데.
정답입니다. 아, 진짜요? 아. 자, 전남 드래곤즈 마스코트 이름은 무엇인가요?
철용이.
그다음 한 마리 아니.
한 마리, 한 마리요?
마스코트가 한 개 더 있죠?
용용이?
아닙니다.
용팔이?
굉장히 친숙한데요? 아닙니다. 지읒, 지읒.
안 좋은 생각을 하게 되네. 주주?
주주 확실하시나요?
네.
주주 정답입니다. 아, 굉장히 웃기십니다. 한 문제 남았는데 이 점 걸고 한번 할게요.
선생님 한번
에, 좋아.
발디비아 선수의 나무위키에 등재된 별명인데요. 어떤 걸까요? 정답?
정답, 예수.
아닙니다.
정답.
full name으로.
정답.
네.
광양예수.
정답입니다. 아.
아, 배구생활가 기둥형이랑 한번.
광양 축구 전용 구장에 역대 최다 관중을 동원했었던 경기가 있었는데요. 어떤 팀과의 경기였을까요?
정답.
네.
대구에프씨.
아닙니다.
내가 지금 두 팀이 딱 기억나는데. 포항 스틸러스.
아, 아닙니다.
그럼 딱 끝났어, 나는.
네.
울산현대.
와, 정답! 와! 네, 이렇게 우승은 또 이제 재석 선수가.
아, 축하드립니다.
아, 걷어줬네. 괜히 말해가지고.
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시간 모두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한 소감하고 앞으로의 각오 한번.
최선을 다하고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지만 또 안 될 때가 있고 될 때도 있지만 팬 여러분들이 항상 곁에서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힘을 받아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시즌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석이도 그렇고 순혁이 형이랑 좀 어색했는데 이 자리로 인해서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이적하고 와서 아직 팀 훈련을 부상으로 인해서 못하고 있는데 빨리 회복해서 조금이라도 팀에 조금 보탬이 돼서 팀 성적에 또 저희가 승격할 수 있도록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들이 응원해주시는 만큼 저희가 보답할 수 있게 승격이라고 말하고 싶고 또 경기장에 들어가서 또 투지 있는 모습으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앞으로 좀 힘들 수도 있고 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시즌이 끝날 때쯤에는 팀도 그렇고 팬분들께서도 그렇고 웃을 수 있게 좀 좋은 시즌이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게끔 팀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수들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팬분들도 지금처럼 이렇게 항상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도 많이 힘 받아서 아무래도 이번 승격 경쟁에 조금 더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수들의 각오가 정말 앞으로의 미래가 더욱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안녕. <laughs>
<laughs>